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쉬운성경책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과 말씀 읽기 전에 율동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도사님과 성경 읽기를 할 때에 우리 친구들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주님께서 저희 친구들을 위해서 모든 복을 복에 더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맞아요. 오늘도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해요. 그런데 오늘 첫째 날이라고 찾아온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 이름은 동산이라고 한대요. 우리 그 친구를 불러볼까요? 동산아, 어서와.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책을 읽는다고 해서 찾아왔어.
아유, 그래. 고마워, 동산아.
전도사님, 오늘 성경 말씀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오늘 23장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부탁했던 말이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힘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다고 말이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는 친구하지 말라고 했어. 그리고 또 그들과 결혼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 만약에 친구를 하다가 결혼하게 되면 결국 힘들어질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책을 읽으면 좋겠다. 우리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함께 읽어볼까?
네, 네. 우리 친구들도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듣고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읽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전도사님이 여호수아 23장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주변의 모든 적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평화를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 해가 지나 여호수아의 나이가 많아지자 여호수아는 모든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이스라엘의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모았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매우 늙었소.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적을 향해 하신 일을 보았소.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도우셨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싸우셨소. 보시오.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여러분의 지파들에게 요단 강에서부터 해지는 곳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있는 나라와 이미 정복한 나라를 제비 뽑아 나누어 주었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을 쫓아내실 것이오. 여러분은 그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이 일을 약속하셨소. 힘을 내시오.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침 없이 모세의 율법책에 써있는 모든 것에 복종하도록 주의하시오. 우리 가운데 아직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다른 민족들이 살고 있소. 그들은 자기들의 신을 섬기고 있소. 그들과 친구가 되지 마시오. 그 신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마시오. 그들의 신을 섬기거나 예배드리지 마시오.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를 계속 따라야 하오. 전에도 그랬듯이 앞으로도 그래야 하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크고 강한 여러 나라를 물리쳐 이기도록 도와주셨소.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여러분 앞에서 쫓아내셨소. 어떤 나라도 여러분을 이길 수 없었소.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사람 한 명이 적군 1000명을 이길 수 있었소. 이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대로 여러분을 위해 싸워 주셨기 때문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온몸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여호와의 길에서 떠나 여러분 가운데 남아있는 다른 민족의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그들과 결혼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시는 여러분 앞에서 적을 쫓아주시지 않을 것이란 사실을 알아야 하오. 그렇게 되면 그들은 여러분에게 덫이 될 것이요. 그들은 등을 내려치는 채찍이나 눈을 찌르는 가시와 같이 여러분에게 괴로움을 안겨줄 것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망하게 될 것이요. 보시오, 이제 나는 온 세상 사람들이 죽는 것처럼 죽을 때가 되었소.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약속하신 좋은 일들을 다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소. 여호와께서는 모든 약속을 다 지키셨소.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모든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다 이루어졌소. 그러나 이와 마찬가지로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해로운 일들도 일어나게 하실 수 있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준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멸망시키실 수도 있소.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와 맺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요. 또 여러분이 다른 신들을 섬기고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큰 화를 내실 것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요. 친구들, 벌써 여호수아 23장 한 장을 다 읽었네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말씀을 잘 듣고 또 함께 읽었는지 전도사님이 우리 동산이에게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보고 싶어요. 동산아, 퀴즈 전도사님 내도 될까?
네, 당연하죠.
<laughs> 그래. 오늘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니?
우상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과 그들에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 맞아. 하나님은 그걸 싫어한다고 하셨어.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었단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성경과 목사님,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 맞아, 맞아. 우리는 성경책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읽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 오늘 첫날인데 이렇게 동산이와 친구들이 함께 해줘서 전도사님 너무 기쁘단다. <laughs> 앞으로도 집에서도 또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책을 읽어가면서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고 그로 인해서 믿음도 쑥쑥쑥 자라고 우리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점점 점점 커져가는 우리 기쁨의 유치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동산아, 오늘 함께해서 너무 고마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할까? 유치부 친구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아요, 안녕.
안녕.